평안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평안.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샬롬. 사랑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사랑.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축복해요. 평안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평안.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샬롬. 사랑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사랑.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축복해요. 내 삶에 가장 소중한 예수님, 이 시간 가장 중요한 예수님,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내 삶에 가장 소중한 예수님, 이 시간 가장 중요한 예수님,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부활하신 예수님, 모든 권세를 받으셨네. 부활하신 예수님, 언제나 함께 하시네. 가라 가라 모든 사람에게 소망, 소망을 전하라. 가라 가라 예수님 능력으로 생명, 생명을 전하라.
부활하신 예수님 모든 권세를 받으셨네. 부활하신 예수님 언제나 함께 하시네. 가라 가라 모든 사람에게 소망 소망을 전하라. 가라 가라 예수님 능력으로 생명 생명을 전하라. 가라 가라 모든 사람에게 소망 소망을 전하라. 가라 가라 예수님 능력으로 생명 생명을 전하라. 소금 용사 짜잔! 빛 용사 짜잔! 예수님 명령받아 출동! 말씀 따라 짜잔! 세상 속에 짜잔! 특별한 명령이 주 출동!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소금 용사 짜잔! 빛 용사 짜잔! 예수님 명령받아 출동! 말씀 따라 짜잔! 세상 속에 짜잔! 특별한 명령이 주 출동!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이 세상 가장 높고 높은 사랑 하나님 사랑 높은 그 사랑. 이 세상 가장 넓고 넓은 사랑, 예수님 사랑, 넓은 그 사랑. 이 세상 가장 깊고 깊은 사랑, 성령님 사랑, 깊은 그 사랑.
자, 친구들, 우리 하나님께 멋있게 신앙 고백을 할 건데 누가 누가 큰 목소리로 하나님께 신앙 고백을 할지 우리 다 같이 고백해 봅시다. 준비하시고 시작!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 예수님을 나는 믿습니다. 아멘! 우와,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이제 함께 두 손 모아 하나님께 기도할 시간이에요. 우리 다 같이 손 모으고 눈 감고 마음속으로는 예수님만 생각하면서 같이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에게 예수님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예수님 안에서 언제나 우리를 지켜주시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를 통해서 온 세상에 예수님의 기쁜 소식을 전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배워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목사님 말씀 들을 때에 우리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주셔서 하나님 말씀이 우리 마음에 가득 가득 담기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말씀. 아멘. 유아 유치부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 시간이에요. 우리 요즘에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누구를 계속 계속 만나고 있어요. 누구죠? 맞아요. 바울 선생님이에요. 바울 선생님이 오늘은 이 차로 두 번째로 전도여행을 떠난대요. 뚜벅뚜벅 뚜벅뚜벅 걸어가기도 하고요. 여기 있는 이런 배를 타고 슝슝 뿌뿌 여행을 떠나요. 오늘 가는 곳은 바로 빌립보라는 곳이에요. 빌립보에서 두 명의 사람들을 만나게 될 거래요. 그런데 빌립보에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없었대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 바울 선생님이 가서 어떤 일이 일어날까? 궁금하죠? 자, 바울 선생님 만나게 될 두 명의 사람을 소개해 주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사람은 바로 루디아라는 아주머니예요. 루디아 아주머니가 강가에서 사람들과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을 때예요. 그때 기도를 하던 길에 바울 아저씨가 그들을 만났어요. 예수님에 대해서 아나요?
예수님에 대해서 바울이 이야기하자 루디아 아줌마 마음속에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생겼어요. 나도 예수님을 믿고 싶어요. 루디아는 예수님을 믿는 마음을 가지고 가족들에게도 갔어요. 내가 바울 선생님께 예수님에 대해서 들었어요. 우리 가족들 모두 함께 예수님을 믿어요. 루디아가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해주자 가족들도 그래 그래 우리 예수님을 함께 믿어봐요 하고 예수님을 믿기로 작정을 했답니다. 그래서 강가에 가서 바울 선생님을 통해서 세례를 받았어요. 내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그렇게 해서 루디아와 루디아의 가족들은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어요. 루디아 아주머니는 계속해서 자주색 옷감을 팔면서 한 가지 빼놓지 않고 하는 일이 있었대요. 그건 바로 옷감을 팔 뿐 아니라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해주고 바울 선생님을 섬겨주기도 하고 바울 선생님이 전도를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잘 도와주었대요. 멋진 루디아 아줌마, 빌립보에서 첫 번째로 예수님을 믿은 멋진 루디아 아줌마 최고! 이번엔 빌립보 성으로 가는 바울과 실라예요. 그곳에 갔을 때 어떤 여인을 만났어요. 그 여인은 마음속에 귀신이 들어와서 나쁜 생각을 갖게 하고 몸을 아프게 만들었어요. 그 여인은 바울 아저씨를 보자마자 하나님의 종이다. 저 사람들은 구원을 가르쳐주는 사람이야. 하나님의 종이야. 라고 이야기하면서 바울과 실라를 졸졸졸졸 쫓아다녔어요. 하루 이틀 삼일 계속 쫓아다니니까 바울 선생님은 그 안에 있는 나쁜 영혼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와라! 라고 이야기했고 그 여인은 짜잔! 건강해졌어요. 이제 아프지 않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 여인을 통해서 돈을 벌던 아저씨들이 화가 났어요. 바울과 실라를 감옥에 가둬야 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바울과 실라는 우리를 괴롭히고 이상한 소문을 내는 사람들이에요. 라고 이야기했어요. 성을 다스리던 사람들은 알겠소. 바울과 실라를 감옥에 가두시오. <gasps> 어떻게 하죠? 그렇게 해서 바울과 실라는 감옥에 갇히게 되었어요. 내가 이 감옥을 튼튼하게 지켜야 되겠군. 이 감옥에선 아무도 빠져나올 수가 없지. 감옥을 지키는 간수 아저씨는 바울과 실라를 가둘 뿐 아니라 야야야야야 때리고 매질을 하고 튼튼한 감옥에 가둬버렸어요. 바울과 실라 아저씨는 아야야 아야야야 아프고 힘든 일이었지만 불평하지 않았대요. 바울과 실라 아저씨는 우리 함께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바울이 이야기했어요. 그러자 실라 아저씨도 그래요. 우리 다 같이 하나님을 찬양해요. 라고 이야기하면서 두 사람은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 세상 가장 넓고 넓은 사랑, 예수님 사랑, 높은 그 사랑. 이렇게 찬양을 부르면서 하나님께 예배했대요. 이 소리는 다른 사람들한테 들렸고 간수들한테도 들렸어요. 그런데 우르르 쾅쾅, 이게 어쩐 일이죠? 지진이 나면서 감옥이 무너지고 다른 죄수들이 도망가고 말았어요. 아이고 아이고 어떡해, 죄수들이 다 도망갔잖아. 간수 아저씨가 깜짝 놀라서 겁이 났어요. 벌을 받을 것 같았거든요. 그런데 바울 아저씨가 우리 여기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간수 아저씨는 바울과 실라를 감옥 밖으로 데리고 왔어요. 도망가지 않아서 깜짝 놀랐거든요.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을 수 있나요? 그러자 바울 아저씨는 예수님을 믿으세요. 그러면 당신과 당신 가족들이 구원을 받을 수 있어요. 라고 이야기를 해주었어요. 간수 아저씨는 바울과 실라를 자기 집에 데려가서 치료도 해주고 깨끗이 씻겨주고 잘 대접해 주었어요. 그리고 바울 아저씨가 전해주는 예수님 이야기를 들었답니다. 그렇게 해서 간수 아저씨와 그 가족들은 모두 예수님을 믿기로 했어요. 예수님을 믿게 된 두 번째 빌립보 사람들이 되었답니다. 바울과 실라는 이렇게 여행을 다니면서 빌립보에서 루디아와 감옥을 지키는 간수 아저씨를 만났어요. 그들에게 예수님 믿으세요? 라고 예수님을 소개해 주었지요. 루디아와 간수 아저씨는 자기만 예수님을 믿는 게 아니라 가족들에게도 예수님을 소개해 주었어요. 그래서 가족도 예수님을 믿는 놀라운 일이 벌어졌죠. 너무 대단하고 멋지지 않나요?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을 믿지요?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믿어서 여러분을 통해서 예수님을 안 믿는 할머니, 할아버지, 엄마, 아빠도 예수님을 만날 수 있길 목사님이 축복해요. 우리를 통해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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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기기를 목사님이 기도합니다. 자, 우리 그런 마음을 모아서 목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바울 아저씨처럼 어느 곳에 가든지 예수님을 전하는 용기를 주세요. 그리고 우리를 통해서 우리 가족들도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세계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